자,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음의 정수인 등비수열이 있어. 그쵸? 자, 가번 조건 볼게요. 5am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배의 am 더하기 am 더하기 2 이렇게 됐대요. 그쵸? 자, 이때 얘가 존재한다 라고 나와 있죠. 보겠습니다. 자, 얘가 am, am 더하기 1, am 더하기 2 이렇게 돼 있으면 AM이 만약에 양수라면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겠죠. 공비가 뭐라고? 공비가 음수니까. 뭐 음수, 양수, 음수일 때도 체크해보세요. 일단 나는 이걸로 설명을 해볼게. 자, 보면은 마이너스 5am 플러스 1은 2배의 am 더하기 2배의 am 플러스 2 이렇게 나올 거야. 그쵸? 그리고 정수예요. 얘네들은 전부 다 정수값들이라고. 정수값들인 걸 파악을 해두고, 자, 얘를 일반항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5에 a 첫째 항 곱하기 r의 m제곱. 이렇게 굳이 일반항으로 쓰지 말고 이렇게 써요. AM을 기준으로 AM에다가 R 한 번 더 곱하면 얘가 되죠. AM에다가 R 한 번, R 두 번 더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럼 AM 지워지죠. 그쵸? 그럼 2R제곱 더하기 제2항 하면 5R 더하기 2는 0이다 라고 돼서 이렇게 돼서 R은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죠. 선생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해봐. 그럼 정수값이 안 나올 거야. 오케이? 자, 근데 만약에 지금이 시험이었어. 근데 얘 하나 택해서 이렇게 했더니 답이 나왔어. 근데 지금 문제 봤더니 A2 더하기 M의 값을 구하시오. 뭐 모두 구하시오가 아니지. 그러면 우리가 운이 좋게도 성립하는 케이스를 한 번에 찾은 거야. 그럼 시험에서 시간이 없는데 굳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인 케이스를 굳이 검토해 볼 필요는 없다고. 운 좋게 얻어 걸렸으니까. 오케이? 자, R이 마이너스 2네요. 그쵸? 그 다음에 나번 조건을 풀어보면 되는데, 자, SM은 A1부터 해서 AM까지 더한 거고요. SM 플러스 1은 A1부터 해서 AM을 거쳐서 음수를 더했네. 그럼 얘가 더 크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음수를 더했다가 얘를 거쳐서 얘를 더했는데 얘랑 얘를 얘가 있잖아. 얘가 만약에 양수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양수라면 얘보다 얘가 더 커지겠지. 그치? 얘가 SM이잖아. 그치? 즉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한 거겠죠? 그쵸? 어떻게 될까? 더 커지겠지, 양수겠지. 왜냐하면 AM이 양수였잖아. AM 양수. 공비가 마이너스 2예요. 공비가 마이너스 2면 여기서 음수하면은 여기 절대값보다는 더 크게 내려가게 될 거야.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2를 더 곱하면 여기 길이에 보다 더 크게 올라가겠죠. 그쵸? 그럼 얘랑 얘를 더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라고. 여기서 이 도식도 있지. 이 도식도 진짜 중요해. 수열할 때 많이 나와요. 미적분할 때도 나오고 미적분에서 수열의 극한할 때도 많이 나와. X축을 중심으로 음, 양, 양, 음, 양, 음 이렇게 가는. 오케이? 얘가 만약에 정수다 라고 하면 점점 점점 그 폭이 커지고, 얘가 1보다 작은, 절대값이 1보다 작다라고 하면 점점 점점 0에 가까워지는 이런 구조를 갖게 되겠죠. 아, 그럼 SM 플러스 2가 최대값 510이겠고요. 얘가 최소값 마이너스 258이다 라고 하면 여기 공비 나왔으니까 첫째 항 구할 수 있겠죠. 직접 구해보세요.